취미가 딱히 없습니다. 장충고 문서준의 솔직한 고백이었다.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거구를 자랑하는 이 우완 투수는 야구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했다. 볼링, 축구, 농구 등 다른 운동을 조금 해봤는데 손을 다칠까 싶어 점점 안 하게 됐습니다. 야구랑 웨이트 트레이닝만 계속하고 있어요. 야구밖에 모르는 학생. 하지만 그의 철학은 남달랐다. 이천이십사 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삼십팔 점 이 이닝을 던져 쉰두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를 기록한 문서준. 미국 스카우트들이 가장 탐내는 한국 선수였지만 그의 대답은 신중했다. 언젠가 미국에서 야구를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지금은 이른 시점인 것 같아요. 일단 잘하고 나서 생각해보겠습니다. 성급함보다 차근차근, 기회보다 실력. 백구십육 센티미터 거인이 보여준 성숙한 사고였다. 키가 크면 둔하거나 제구가 안 좋으리라는 것은 편견입니다. 지난해 팔월 십육일 공주고전에서 이 점 이 이닝 동안 여덟 명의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보낸 그의 실력은 이미 증명됐다. 돈보다 실력, 조급함보다 인내, 문서준만의 성공 철학이다. 메이저리그에 가도 이겨낼 것만 같다.